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 욕심이라는 게 생기잖아요. 그래서 누군가가 지인이나 됐든 아니면 내 나를 조금 살려줄 수 있는 사람들이 오면 욕심이 생기는 건 사실이야. 근데 너무 선을 너무 많이 넘었어요. 무당은 그냥 산기도 가서 손님들 어려운 사람 살려가고 그래야 되는데 세상에 뭘 안다고 정치판에 들어가서 밤나라 콩나라 그러고 살았을까요? 그게 다 벌이잖아요. 본인도 기도를 해봤겠죠. <laughs> 무당이니까. 신당에서 기도를 해보니 어, 쇠고랑을 찰 것 같은 그런 이제 할아버지한테 공수를 받았겠죠. 받았으니까 아 이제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아 시간을 끌어봐야 의미도 없는 거고 뭐 그 거기에서 조사를 받는다고 해서 형이 뭐 축소가 되고 그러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. 이미 그 사람의 어 형이 뭐 얼마가 떨어질 거라고 이미 법원에서는 대충 내 생각에는 나왔을 것 같고 할아버지 생각들은 그랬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자기가 자진납세를 한 거죠. 먼저 선수를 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금한 거죠. 무당으로서 연금한 거죠.
무당, 아, 무당으로서 영검한 거다.
그쵸. 연금한 거죠. 신한테 공수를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연금한 무당은 맞죠. <laughs> 그래요.